경남 사천에 거주하는 오십 대 주부 A씨. 사 년 전 문자 메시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결제가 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결제되었다는 문자가 온 거야. 그래서 내가 그 다시 그 링크를 내가 눌려가지고 내가 확인을 하니까 뭐, 뭐 보이스피싱 확인해 주겠다고 뭐 자기 확인해 주겠다면서 어디 링크를 걸으라 해가지고 들어가니까 뭐 경찰 사이버에서 신고를 해야 된대. 그리고 계속 계속 저한테 전화가 오고 그때부터 내 링크를 내가 눌리는 순간 자기들한테 해킹이 됐나 봐요. 그렇게.
쇼핑몰 고객센터를 가장한 보이스피싱이었습니다. 이들은 금융감독원, 경찰, 검찰 등 수사기관을 사칭해 범죄에 연루됐다는 불안감을 조성한 뒤 링크 주소를 보내 설치하도록 하는 등 A씨가 거래하는 은행, 카드, 보험사 등의 개인정보를 빼냈습니다. 예금 인출은 물론 대출까지 받아 송금하게 한 보이스피싱 조직. 이렇게 A씨가 보낸 금액은 총 구천이백만 원. 삼 일 후 도로 입금해준다는 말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죽어야 되겠다. 그래도 나름 그 생각하고 인기가 있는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속았다 생각이 너무 자괴감이 몰려갖고 정신없이 운전이 미치간 걸 못 느껴가지고 계속 직장을 나가서 해야 되는데 운전도 안 되고 대화도 안 되고 막 모든 게 그 사람 인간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됐어요.
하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수사는 중단되고 암장돼버린 지난 사 년. 보이스피싱 범죄 정부 합동수사단은 끈질긴 추적과 집요한 집중수사 끝에 이들의 추가 범행까지 밝혀내며 보이스피싱 조직의 실체를 파헤쳤습니다. A씨와 같은 수법으로 이들에게 당한 피해자만 오십팔 명, 피해액은 이십구억 원에 달했습니다.
휴대폰 포렌식 자료 분석, 아이피 추적, 범죄 수익 계좌 추적, 출입국 내역 분석 등을 통해 중국 대련, 청도를 거점으로 조직적으로 활동한 보이스피싱 조직의 실체를 밝혀내고 인터넷 접속 이력, 통화 내역 분석, 현장 잠복 등 장기간 끈질긴 노력으로 전국으로 흩어져 도주한 조직원들을 신속하게 검거함으로써 총책, 관리책 등 조직원 총 이십칠 명을 입건하고 그중 열아홉 명을 구속 기소, 한 명을 불구속 기소하였고 나머지 공범 칠 명도 신속히 검거하기 위하여 계속 추적 중에 있습니다.
잡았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다들 포기하라고 했거든요, 이게. 근데 결국 잡혔다니까 또 희망이 하나 생기는 거 있어, 그놈들한테. 또 조금 피해 복구를 받고 싶어요, 솔직히. 너무.
합수단은 조직원들이 취득한 범죄 수익과 이들이 소유한 부동산, 자동차 등의 환수 보전 조치했고 추가 재산도 계속 추적해 철저히 환수할 예정입니다. 빠르게 진화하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즉각 대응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에 출범한 보이스피싱 범죄정부합동수사단. 출범 이후 현재까지 총 삼백육십일 명을 입건하고 백이십삼 명을 구속했으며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은 전년도 대비 약 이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기본권을 침해당하지 않고 재산적인 피해가 없도록 제도와 법령도 사전적으로 개선하는 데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점점 지능화되고 교묘해지는 보이스피싱 범죄. 정부 합동수사단은 신종 보이스피싱 범죄에 적극 대응하고 미제 사건도 끈질기게 추적해 보이스피싱 범죄로부터 국민을 안전하게 보호하겠습니다.